안녕하세요. 방배노인복지관 바둑강사 금주환입니다. 아, 오늘의 강의는 강한 흑 세력에 대한 침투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시죠. 지금 이 모양은 정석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흑이 상당한 큰 모양을 형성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백은 집을 어떻게 줄여야 될까요? 이렇게 끝내기를 한다면 백으로서는 너무 빈약한 삭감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는 자, 침투를 해야 될 걸로 판단이 되는데요. 자, 어디 들어가면 좋을까요? 제일 먼저 여기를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여기. 이때는 흑이 이렇게 붙이게 됩니다. 백이 이렇게 호구 자리를 올라오게 되는데요. 이때 이렇게 흑이 누르면은, 아, 이거는 뭐 이렇게 놔도 되고 뭐 제껴도 되고, 아, 이거는 백이 상당히 고전입니다. 이렇게 나가지는 안 됩니다. 가령 여기를 들어온다 그래도 흑이 이렇게 눌러가지고요. 백이 나가고요. 맞고요. 이렇게 됐을 때 지금 이것도 백이 단단 산다는 보장이 없고요. 백 모양이 이렇게 썩 좋지 못합니다. 자, 그러면 어디를 들어가는 게 지금 가장 좀 효과적일까요? 자, 여기서는요, 이 자리를 보셔야 됩니다. 여기. 여차하면 이렇게 넘어가고요. 여차하면 위로 달아난다. 그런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자, 이때 흑이 응수 방법은 여기를 한번 응수타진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수가 됩니다. 만약에 백이 이렇게 받아주면은 이건 차단하면서 여기를 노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응수타진이 됩니다. 이때는 백이 무조건 안쪽을 이렇게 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으면 됩니다. 그 다음 흑이 여기서 이걸 넘겨줄 수가 있을까요? 그러면 이렇게 넘겨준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 흑진이 거기다 부셔진 거죠? 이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맞게 되겠죠? 맞게 되면은 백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고요. 자, 여기서 흑은 막아야, 막아야 되고요. 요때, 요때 흑이 막았을 때 백이 행마가 여기가 급소가 되겠습니다. 그럼 흑이 이렇게 막게 되겠고요. 백은 이렇게 내려가고요. 자, 요 모양이 되었을 때 여기도 또 이렇게 나오는 수가, 나오는 수가 이렇게 성립이 되거든요. 흑이 여기서는 여기를 또 막아야 됩니다. 또 막아야 되죠. 그때 백이 가만히 이렇게 두 점을 이렇게 붙여놓게 되면은 모양이 안형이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위로 도망가는 길이 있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집 모양이 나와서 이거 충분히 살아 있습니다. 흑이 일로 막는다 그래도 이거는 충분히 이렇게 살아 있어요. 아, 여러 가지로 사는 수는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건 백이 성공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와서 그러면 흑은 어떻게 되나요? 여기가 차단하는 수가 결국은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여기 응수타진 해주고요. 받아주고 결국 흑으로서는 넘겨주는 게 최선입니다. 넘겨주는. 그럼 백은 바로 넘어가지 않고요. 이렇게 제껴놓고 흑이 받아주고요. 그 다음에 백이 단수치고 잇고 그 다음에 흑이 넘어, 백이 넘어갑니다. 그때 흑이 단수치고 잇고 여기까지 되겠죠? 자, 이 모양은 어떻게 됐습니까? 아직도 이쪽으로 백이 나가는 자리가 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집으로 만들기는 상당히 어렵고 세력은 형성이 되어 있지만은 중앙은 아직 흑집이라고 확정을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이 정도라면 백이 충분히 이 모양에 대한 삭감을 충분히 했다고 판단이 됩니다. 즉 백이 성공적으로 잘 끝냈고요. 흑으로서도 최선의 응수라고 볼 수 있는 모양입니다. 실전에서 자주 나오는 모양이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적 침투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